좋은 아침 칼럼 매주 화요일 이 시간은 한국 유나이티드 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강덕영 장로입니다. 오, 육 년 전으로 기억이 됩니다. 은퇴한 원로 목사님들을 모시고 일본 동경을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가 겨울이었는데 갑자기 폭설이 내려 빙판길이 되었고 이 때문에 우리가 탄 버스가 고속도로 위에 갇혀 꼼짝하지 않았습니다. 사십 년 만에 대폭설이라는데 이를 제대로 대비하지 못한 상태에서 큰 트럭이 미끄러져 전복되다 보니 길을 막아버렸고 차가 막혀 트럭을 치울 수가 없었습니다. 이 때문에 본의 아니게 우리 일행은 추운 겨울 날씨에 버스 안에서 밤을 지새게 되었습니다. 당연히 잠도 자지 못했고 음식도 부족했고 생리현상도 해결치 못해 매우 고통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은 고속도로에 함께 갇힌 일본인들의 태도였습니다. 그들은 무슨 일이 벌어졌냐는 듯 차 안에서 조용히 꼼짝 않고 기다렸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듯 소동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저 조용히 차 안에서 기다리는 인내심이 감탄이 저절로 나왔습니다. 과연 질서의 나라 일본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트럭을 치우는 작업이 늦어진 이유를 끄나니 어처구니가 없었습니다. 매뉴얼에 따른 준비가 다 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몇몇 장비가 오지 않았다는 이유로 일꾼들이 제설 작업을 안 하고 그저 기다리고만 있었던 것입니다. 세 시간 정도면 끝날 작업을 스무 시간 넘도록 안 하고 있는데도 불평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었습니다. 빨리빨리 문화 속에서 살아온 우리로선 매뉴얼에 따라 움직이는 일본 문화를 도저히 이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눈이 그치고 길이 열려 드디어 근처의 호텔로 갈 수가 있었습니다. 따끈한 온천에 몸을 녹이고 식사를 하고 나니 쉴 수 있고 먹을 수 있고 잠자리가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행복한지 몰랐습니다. 저는 이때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도로가 결국 풀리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마냥 기다릴 수만 없었을 것이고 모두 무릎까지 오는 눈밭을 서너 시간 이상 걸어서 민가로 가야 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세상을 끝나고 돌아가려고 그러는데 우리가 돌아갈 본향집이 우리를 받아주지 않고 무작정 기다리다가 다른 것으로 발걸음을 돌려야 한다면 얼마나 허무하고 슬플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보면 광야 같은 세상을 여행하는 여행객입니다. 이런 우리에게는 돌아갈 영원한 본향이 있어 참 행복합니다. 준비된 하늘나라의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사는 하루하루가 이 세상의 삶도 중요하지만 저 천국에서 살아갈 소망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하루가 진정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늘 되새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기대하며 또 삶과 신앙을 성숙시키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습니다. 여행에서 돌아갈 집이 있다는 것은 참으로 행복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아침 칼럼, 지금까지 한국 유나이티드 문화재단 강덕영 장로님의 종교인과 신앙인 칼럼으로 같이 했습니다.